7이닝 탈삼진 7개, 시즌 3승 기록했습니다. 정수민 선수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수민 선수는 5회까지 노히트 게임을 또 기록을 쭉 하고 계셨고, 7회에 우리 올라와서 코치님이 딱 올라오셔가지고 혹시나 바꾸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그냥 내려가셨어요. 그때 코치님이 따로 무슨 말씀하시던가요?
아, 따로 하신 말씀은 없고 그냥 자신 있게 던지라고 하셨습니다.
아, 자신 있게 던지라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개인 최다 이닝과 3승 기록했습니다. 우리 팬들이 응원 많이 해주셔서 오늘 기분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우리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침없이 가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침없이!
정수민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